길구TV 좋아요 구독, 길구TV 좋아요 구독.
네, 안녕하세요, 길구팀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비숑 둥이 비숑 컷입니다. 좀 작은 비숑 컷, 이제 하이바 컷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이제 중요한 부분만 조금씩 잘라서 그렇게 편집했거든요. 어, 배속도 빠르게 안하고 그냥 간단 간단하게 설명하면서 넘어가도록 할게요. 일단 얼굴 크기에 맞춰서 목 라인, 이제 얼굴 크기를 잡아줄게요. 얼굴 크기는 정면에서 봤을 때 자신이 원하는 만큼 잡아주시면 됩니다. 이때는 귀를 뒤로 넘기고 그 다음에 커트가 들어가 주시면 될 거예요. 그리고 입 라인 따주시고요. 입 라인 딸 때는 항상 혓바닥이 못 나오도록 입을 딱 잡고 그렇게 잘라 주셔야 됩니다. 반대쪽 입 라인도 따주도록 할게요. 이제 눈 앞을 어, 스톱 부분을 클리퍼로 살짝 밀어줍니다. 뭐 가위로 정리하셔도 되는데 클리퍼로 하는 게 훨씬 깔끔하죠. 너무 짧은 날이 아니고 제일 긴 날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다음 muzzle combing해서 스톱 부분 잘라주도록 할게요. 정면에서 봤을 때 일자로 그렇게 들어가 주면 돼요. 스톰 부분은. 그리고 눈 앞쪽 일단 민가위로 크게 크게 잘라줍니다. 항상 조심하시고요. 눈꼬리 끝, 끝부분까지 잘라주시면 됩니다.
이렇게 잘랐으면 숫가위나 요술가위로, 저 같은 경우는 숫가위랑 요술가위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줍니다. 어, 눈 아이라인 부분을 따라서 오린다는 느낌으로 잘라주시면 돼요. 자, 이제 귀를 자를 텐데, 어, 귀는 일단 먼저 내린 상태에서 정면에서 보고 둥글게 잘라줍니다. 그 다음 뒤쪽에서 귀를 눌러서 밑쪽으로 삐져나오는 부분을 크기에 맞춰서 잘라주시면 돼요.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한번 귀를 뒤쪽에서 누르면 이제 귀가 앞으로 삐져나오겠죠? 그 부분을 잘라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귀가 제대로 자리를 잡았는지 항상 확인해 주시고요. 귀 뒷부분도 둥글게 굴려주실게요. 귀 쪽은 어, 올리면서 커트하는 게 아니고 내리면서 커트하시면 오히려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. 네, 올리면서 커트하는 것보다 더 내리면서 커트하는 게 좀 깔끔하게 나오더라고요. 다음 목 쪽도 조금 정리해 주시고, 얼굴 라인을 계속 코밍하면서 깔끔하게 정리해 줍니다. 그리고 눈 쪽 조금 지저분한, 지저분한 부분 또 정리해 줄게요.
그리고 앞쪽으로 쏠리는 머즐 털도 다 잘라줍니다. 어, 물론 저렇게 쏠리게 둬도 이제 풍성하게 둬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좀 깔끔하게 자르는 편입니다. 이제 주인분이 원하시는 스타일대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아파, 하지마. 머즐 부분 계속 combing해서 모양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잡아주고요. 이제 전체적으로 다시 잡아주면 됩니다. 이제 위쪽에서 보고, 어, 이마 부분 털도 둥글게 굴려주도록 할게요. 다음 뒤통수 털부터 해서 이제 앞쪽으로 쭉 이어서 굴려줄 거예요. 일단 combing을 다 뒤로 빼서 해놓고, 어, 둥글게 굴려준 다음, 어, 앞으로 털을 세워서 계속 combing을 하면서 앞으로 넘어올 겁니다. 목 라인부터 뒤통수까지 그리고 윗머리 부분까지 천천히 하도록 할게요. 이렇게 앞으로 조금씩 세우면서 둥글게 맞춰줍니다.
뭐 이거는 제가 잡는 방법이니까 편하신 방법으로 윗머리를 잡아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앞으로 조금씩 오면서 커트해 주시면 됩니다.
아휴.
이제 머리에 이제 정수리 부분까지 왔으면 어, 거기까지 커트를 하고 그 다음은 뒤에서 보고 커트를 해주셔야 돼요. 이게 이제 저만의 방법인데 이렇게 정수리 부분까지 다 커트해서 왔으면 이제 그 다음은 강아지를 뒤로 돌려서 뒤에서 보고 이제 둥글게 굴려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뒤에서 보고 굴려주시면 더 동그랗게 나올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미용이 마무리 됐고요. 앞으로는 좀 이렇게 좀 중요하다 싶은 부분만 이렇게 편집해서 올려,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네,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둥아 일로 와. 둥 일로 와.
쥐어 없어서 그런가?
둥둥 둥이 둥.